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한류의 영향을 받지 않는 나라는 어디일까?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요즘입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이 한국 문화 콘텐츠에 영향을 받고 있고 세계적으로 여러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필리핀에서는 어느 정치인의 발언이 한류의 영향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1년 8월 일본의 후지TV 앞에서는 격렬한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후지TV를 쳐부셔라. 한류 따위는 보고 싶지 않다. K-팝 따위는 듣고 싶지 않다. 후지TV는 한류 드라마를 방송하지 마라. 일본인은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중고등학생부터 시작해서 중년의 샐러리맨, 가정주부까지 6,000명이나 되는 성별과 나이, 직업을 특정 지을 수 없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서 반한류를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한국 드라마는 본격적으로 일본에서 자리를 잡았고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TV를 틀면 어느 시간대에나 한국 드라마를 볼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여기에 불편한 감정을 느낀 일본인들이 늘어났습니다. 이들은 한국 드라마를 많이 방송하는 후지TV를 타깃으로 잡았고 여기에 재특회까지 가담하면서 전국 단위의 시위로 번졌습니다. 일본 전국에서 반후지TV, 반한류 시위가 벌어졌고 일본 사회에 커다란 영향을 끼쳤습니다. 당시 한국을 좋아해서 한국어를 배웠고 한국인 수준의 한국어를 구사하는 제 일본인 지인도 유창한 한국어로 "맞아요. 정말 일본 TV는 문제예요. 한국 드라마를 너무 많이 방송해요." 라는 발언을 했을 정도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일본에서의 한류는 돌이킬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이후 이명박 대통령의 독도 방문과 일항 사죄 요구 발언이 더해져서 추락의 속도에 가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일본 TV에서 한류 관련 방송은 서서히 사라지게 됐고 그 빈자리는 혐한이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때를 시작으로 혐한 서적들이 쏟아져 나오고 베스트셀러 자리까지 차지하게 됐습니다. 각종 미디어에서도 혐한을 부추기는 내용들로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파장의 영향은 가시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무역협회 통계를 보면 2021년 55.2%까지 올랐던 대일 문화 콘텐츠 수출 증가율은 2012년과 2013년 모두 8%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일본 도쿄의 대표적 코리아타운인 신오쿠보를 찾는 사람들도 줄어들게 되는데 일본 한류 팬들의 성지인 그곳은 매주 혐한 시위, hate speech가 벌어지는 혐한의 베이스 캠프로 변하게 됐습니다. 이후 신오쿠보의 40%가 넘는 상점이 문을 닫게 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몇 년 동안 이러한 현상이 이어지다가 2017년쯤부터 한류에 다시 불이 붙기 시작했고 현재의 위치까지 오게 됐습니다.
게다가 이전의 한류와는 다르게 10대들이 열광하는 한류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일본 혐한 세력의 조직적인 여론 부추김으로 한때 위기를 맞은 한류지만 인위적으로 문화의 힘을 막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8월 한 언론의 인터뷰 요청이 있었습니다. 아베 전 총리의 사망이 일본 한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일본의 한류는 더 이상 정치적 영향을 절대로 받지 않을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한류의 중심 소비층인 일본의 10대와 여성들은 정치에 관심이 없는 데다가 이제는 너무 깊이 그 맛을 알아버려서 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류의 영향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거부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최근 필리핀에서도 있었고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우선 지난 5월에 있었던 필리핀 대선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결과는 역시 가장 큰 지지를 얻었던 마르코스 주니어가 당선됐고 두테르테의 딸 사라 두테르테가 부통령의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 선거운동의 중심에 한국이 자리하고 있어 크게 화제가 됐습니다. 현재 부통령 자리에 있는 사라 두테르테는 한국의 소주 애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평소 BTS의 음악을 즐겨 듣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43살이라는 젊은 나이라서 한국 문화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 후보로 출마했던 레니 로브레도 전 부통령은 한국 드라마 팬으로 유명합니다. 그녀는 평소 퇴근 후 집에서 밀린 일을 하며 한국 드라마 시청을 즐긴다고 합니다. 최근 현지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SBS 드라마 닥터스를 가장 좋아하는 드라마로 꼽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그녀의 캠프는 지지자들 중에 다수의 한류 팬이 있는 것을 감안해 한국어로 된 선거 유세 광고판도 도처에 설치했습니다. 광고판에는 우리는 새로운 것이 필요합니다 라고 한국어로 캠프의 슬로건이 적혀있고 밑에는 한국식 손가락 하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대선 선거운동에 한글 포스터가 등장할 정도로 필리핀에서 한류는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레니 로브레도는 최근 한 공개 석상에서 한국 드라마의 우수성을 부각하면서 필리핀 엔터테인먼트 사업 발전을 위해서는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또 그녀는 한국 드라마를 볼 때마다 솔직히 질투심을 느낀다면서 정부의 지원만 있다면 우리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이 재밌는 것은 정말 많은 나라 사람들이 정부의 지원만 있으면 한국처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 선을 넘는 발언을 한 필리핀 정치인이 있습니다.
징고이 에스트라다, 필리핀에서 한국 드라마 금지 제한 검토. 국가 지원 정도가 아니라 아예 한국 드라마를 금지해야 한다고 말한 정치인이 있습니다. 지난 10월 18일 화상으로 열린 예산청문회에서 징고이 에스트라다 상원의원은 필리핀의 영상 콘텐츠 발전을 위해서 한국 드라마를 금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발언을 정리하면 필리핀인들이 한국 문화에 열광하는 동안 필리핀의 연예산업은 그로 인해 쇠퇴하고 있다며 자국 문화 산업에 대한 응원과 지원 부족이 원인이라며 한국 문화에 대한 악감정은 없고 배울 것도 많다. 그들의 성공은 자국민과 정부의 뒷받침에서 비롯된 것. 우리 시민들은 한국인을 우상화하고 필리핀 예술가들은 일자리를 잃고 있다. 외국 문화 침투로 인해 자국 연예계 종사자들이 일을 잃고 있다. 한국 드라마 금지 등을 생각해봐야 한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발언이 보도되고 필리핀에서는 비난의 목소리가 빗발쳤습니다. 이 소식을 전한 CNN 필리핀의 트위터에는 다음과 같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우선순위가 잘못 지정됐다. 인플레이션, 언론인 살해, 온라인상에 만연한 언론정보, 이게 네가 집중하는 거야? 유죄 판결을 받은 약탈자, 탈세자, 부패한 정치인들이 정부 직책을 맡는 것을 금지하는 것은 어떨까? 국내의 심각한 문제부터 해결할 생각을 해라. 한국은 공정하게 경쟁해서 이러한 성과를 이루어냈다. 정부의 도둑놈들 먼저 금지시켜야 한다. 대부분 이러한 댓글이 달리며 오히려 필리핀 정부를 향한 정치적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에스트라다, K드라마 금지 제한 철회, 현지 쇼 지원 필요. 논란이 커지자 에스트라다 의원은 바로 다음 날인 10월 19일 발언을 철회했습니다. 전직 배우이기도 한 에스트라다 의원은 단지 필리핀 예술가들에 대한 지원을 말하고 싶었다며 한국과 같이 정부와 민간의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일본의 반후지 TV 시위도 그렇고 이번 필리핀 정치인의 발언도 그렇고 한국만을 타겟으로 한국 문화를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그만큼 한국의 영향력이 엄청나게 강력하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앞으로 한국 문화 콘텐츠의 더 큰 발전을 기대합니다.